이게 점점 하다면 뜨는데요. 이렇게 그런 다음에
우리 수업 교실에서 수업을 배우다 보면 아이들은 뭐 수학은 좀 딱딱하고 어렵고 재미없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 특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, 수학 교구 또 그리고 수학 어, 체험을 통해서 흥미와 호기심을 신장시키고 그리고 어, 수학에 대한 어떤 확률 신장까지 도모하고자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두 바퀴 돌면은 곱하기 몇 개만큼 줄까요? 그렇죠. 그래서 친구가 여기 천천히 돌리면서 처음으로 다시 이렇게 맞물릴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. 맞물렸죠. 그래서 얘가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십사
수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우는 것 같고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좀 더 수학을 즐겁게 배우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거 제대로 들어서 설명 안 들어봤을 거야, 그치? 예. 자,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다른 것부터 체험해봅시다.
물체를 던졌는데 날아가면 선이 이 선과 똑같이 되는 거예요. 이 선에서부터 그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을 포물선이라고 하는 거예요. 중학교 다닐 때부터 이 길을 걷다가 이 보면은 강북 수학체험전이라는 포스터를 많이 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봤을 때 제가 고등학교에 들어왔을 때 우연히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는 게 우연히 기회가 맞게 돼서 제가 이 학년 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됐고, 그래서 이거에 참여하고 싶은 사람을 물었을 때 바로 제가 참여하고 싶다고 해서 한번 참여하게 됐어요.
수학이라는 학문이 우리가 사실 뭐 대학 입시만을 위한 또 문제 풀기만을 위한 학문은 아니고 실생활 속에서 또 우리가 여러 시대에서 그 역사를 거쳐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문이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접근을 하고 그러다 보면 좀 더 어, 흥미롭고 재미있게 수학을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공이 더 많이 모이게 되고 이 양쪽에는 갈 수 있는 길이 상대적으로 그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수학적 확률이기 때문에 변수가 설명을 더 원하시면 제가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. 이 양쪽으로 갈 확률보다 중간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, 그게 왜 그러냐면은 중간은 공이 갈 수 있는 길이 상대적으로 많은 반면에 이 양쪽에는 갈 수 있는 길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공이 중간으로 많이 모여, 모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.
아, 빨리 와, 온다. 준비 과정이 좀 힘들긴 했는데 사람들이 신기하다 하는 거 보면 좀 보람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그 준비하면서는 그 표면적으로 그냥 공부를 하면 설명하기에 설명할 때 많이 어려움이 있어서 더 깊게, 그러니까 기본적인 원리 위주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설명할 때는 그 뭐 어린아이들 뭐 다양한 나이대가 있는데 그에 맞춰서 그 수준에 맞춰서 설명하기 위해서 그 더 많이 노력을 기울였고.
제가 그 학생들에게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저 자신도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고, 또 그래서 정말 뿌듯하기도 했고 제 수학적 그 수학 능력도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었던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곱하기 십을 하면 얼마야?
오십오.
그렇지, 오십오 개야. 그럼 뭐다? 이렇게 일 제곱부터 오 제곱까지 다 합치면 오십오란 얘기야. 그래서 간단하게
이거 한번 돌려보세요.
어?
지금 바로 안쪽에 원이 하나가 생겼는데요.
예.
이 꼭지점에 의해서 생기는 원은 이렇게 여기 보시듯이 외심이 생기기 때문에 안에 있는 원을 보기 위해서,
아. 이 내접원이고 이게 외접원이군요.
네, 그렇죠. 그래서 내심이라고 볼 수 있고, 여기를 내심이라고 볼 수 있고.
수학체험전 이게 제가 그 중학교 때 배웠던 것도 있고 해서 몰랐던 부분 많았는데 이제 새로 새롭게 배운 것 같아요. 수학체험전 정말 재밌어요.